저 백판넬 한번 따보고, 백판넬 안쪽에서 파손이 된 거면 조금만 부분 교체하면 되고, 근데 문제는 한번 압은 한번 걸어보는 게 낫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, 지금.
그 물 배수 물 저쪽 하수구에서 새는 걸까 봐 빼놓고 다 며칠 받아봤더니 그거랑은 상관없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이게 제가 이거 지금 보니까 여기에서 새는 게 저 아래까지 타고 들어갔다면 재수없으면 방바닥까지 까봐야 될 수가 있어요.
음,
그게 골치가 아프다고 그게. 어머나, 지금 육안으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사진 와서 보시겠어요? 어떻게 빵꾸 나도 이렇게 빵꾸가 나요.
음,
<laughs> 여기 부분 교체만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,
근데 통체적으로 밸브들이 다 상태가 안 좋다 지금.
네,
밸브가 이 정도쯤 되면 이거 교체해 주는 게 맞거든요.
네.
어떻게 해드릴까?
그렇게 해주시죠.
아, 알겠습니다. 밸브 교체하고 요거 부분, 예, 부분 저기 하는 걸로 그렇게 나갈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압을 한번 걸어서 체크를 한번 할 거예요. 요것만 갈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압을 걸고 체크를 한번 할 건데 압이 빠진다.
네,
그럼 누수 찾아야 돼.
음, 네네.
뭔 말인지 아시겠죠? 예.